아, 맛있겠다. 근데 뭐야, 나은이 먼저 가는 거야.
아, 뜨, 핫뜨. 아, 왜? 언니! 언니, 나은이 왔어.
나은아 왔어?
어, 나은이 아까 횡단보도 건너다가.
나은아, 여기가 뭔 어딘지 알아?
모르겠는데? 근데 언니,
병철이네야.
나 언니 집에 초대한 줄 알았는데 이게 뭐야? 어, 뭐야, 식당이잖아. 어, 여기 엄청 유명한 식당인데 나 하나도 못 가봤어.
여기 50달러 내가 낼 테니까 오늘 내가 쓸게. 50달러.
진짜?
가자!
그러면 언니, 여기 엄마가 진짜 유명하다고 안 사준대. 근데 이거 진짜 비싸대.
쉿! 우리 엄마 몰래 가는 거야.
우리 엄마 몰래? 진짜? 우리 엄마 진짜 무서운데. 엄마한테 걸리기만 하면 딱 졸라.
자, 나은아, 여기 앉아서 기다리고 있어. 오, 언니는 배가.
배가 아파?
화장실 좀 다녀올게.
응, 알았어. 나은이는 여기 앉아있을게.
나은아, 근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거기 말고 일로 와봐.
왜? 우리 다른 데 앉게? 2층도 뭐야, 2층도 있네?
짜잔.
화장실.
근데 여기 지하는 출입 금지인데. 한번 들어가 보자.
그럴까?
제작장은 들어올 수 있네.
아, 그래?
우와, 여기는 회사, 이거 회의실인가? 뭐지? 우와!
식당이네. 언니, 우리 그냥 1층에서 먹자.
아니야, 2층에는 더 화려할걸. 너 깜짝 놀라지 마.
그래? 그러면 2층에서 밥 먹을까?
나은아, 언니 봐봐. 언니 오늘은 너랑 가서 엄청 예쁘게 꾸며왔다고.
우와, 이쁘다.
어때? 옷도 오늘 엄청 새로 산 건데 어때?
진짜 이뻐. 시나모롤처럼 귀여워.
나은아 공개한다. 따라라라따.
우와. 여기 지붕도 있어.
따라라라.
진짜 좋아.
여기는
두 명만 앉을 수 있는 곳이네.
두 명만 앉을 수 있는 곳은 꽉 찼네.
어, 그러게.
그러면 우리 일단 일로 와봐. 이분 엄청 많이 드시네. 이분 엄청 맛있나 봐. 가운데 분.
아, 그렇네. 언니, 이제 1층으로 내려가서 밥 먹자.
그래. 꽉 찼으니까.
근데 직원이 왜 이렇게 무서워 보이지?
아, 다 나쁜 악당들 오면 떼찌해주는
됐지?
떼찌해주는 아저씨가 <laughs> 아저씨인가 봐.
아저씨? <laughs>
자, 1층으로 내려와.
아?
자, 언니가 오늘 쏜다.
오예! 근데 나중에도 이거 먹고 싶어 할걸? 언니, 나 오늘 고기 한 개만. 고기 한 개.
저는요.
소고기! 소고기!
나은아, 이거 안 되는데. 아, 됐다. 자, 삼겹살
일단 고기도 고기. 삼겹살 2개, 그리고 고기 1개.
2개. 자, 이제
계란찜, 계란찜. 나 계란찜 진짜 좋아하잖아. 냉면 2개.
냉면은 내가 먹고.
그래?
너 뜨거운 거 좋아하잖아.
응.
자,
냉면 1개. 자, 이렇게 일단 시켜. 일단 이렇게 시켜. 아, 그리고 볶음밥.
콜라.
콜라 2개, 그리고 볶음밥. 밥도 사야 되는데.
주문할게요. 네, 35달러입니다. 35만 달러입니다.
뭐. 언니? 언니 너무 비싸다. 그냥 가자.
아니야. 언니가 쏘는 건데 뭘.
진짜?
그리고 내가.
맛있게 드세요.
자, 이거는 내가. 계란찜은 나은이, 어? 잠깐만, 잠깐만. 내가 먹으면 안 되지.
언니가 먹으면 어떡해. 나 언니도 계란찜 좋아한단 말이야.
나은이 한 입 먹어. 자, 아.
아, 뇸뇸뇸뇸. 계란찜이 따뜻하고 맛있다.
자, 한 입, 아.
아, 뇸뇸뇸뇸뇸.
한 입 더.
아, 뇸뇸뇸뇸.
한 입 더.
아, 뇸뇸뇸뇸. 언니 너무 뜨거워. 그만 먹을래.
<laughs> 자, 삼겹살은 일단은 여기다가 놓게.
맛있다. 언니, 우리 삼겹살 좀 구워 먹을까?
그래?
여기 한 개 더 주문 받자. 언니 돈 없지?
아니야.
한 개 더 주문 받자.
촉촉. 짠, 촉촉촉.
언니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직 안 이어졌어.
언니 젓가락은 어디에서 나는 거야? 아, 젓가락 여기 있네.
짠.
젓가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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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젓가락.
냉면은 언니 거.
일단은 나는 김치만 돼. 김치, 김치, 김치. 언니 고기 다 구워졌어?
언니, 고기 다 구워졌어?
응.
그래, 먹을게, 고기.
잠깐만, 잠깐만. 언니가 가위로 잘라줄게, 이거. 나은아, 젓가락으로 가져와. 젓가락으로 가져가.
언니, 이거 어떻게 가져가는 거야?
젓가락으로.
아니, 클릭하는 거야.
클릭해서.
클릭? 클릭이 안 되는데?
가위로 싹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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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둑.
클릭이 안 돼. 클릭이 안 돼.
잘 먹겠습니다. 옴뇸뇸뇸.
안 돼, 클릭이 안 돼. 언니, 어떡해. 나 언니 못 먹는 거 아니야? 이렇게 비싼데.
오늘만 기다려왔잖아. 떨리는 목소리가 말해주고 있잖아.
어?
Yeah. 아마 넌 모를 거야 내 맘.
아, 나은아, 어떡해. 계란찜은 잘 먹었어, 그래도? 나은아, 김치라도 가져와서 먹어. 냠냠냠냠. 얼마나 맛있다. 그럼 나은이 한 입 줄까?
음.
자, 잠깐만.
음.
한 입, 한 개 집어서. 아,
옴뇸뇸뇸.
맛있지?
맛있다.
엄청 맛있지? 언니 잘 굽지?
진짜 맛있어. 여기 비싼 게 진짜 화려해. 언니, 일단 나온 콜라 마실게.
어,
꿀꺽 꿀꺽.
냉면도 먹어볼까?
자, 마셔볼게. 먹자, 먹. 꿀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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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꿀깍. 맛있다. 콜라가 진짜 맛있네. 짱이야. 이게 사이다야? 어, 근데 콜라가 아니고 사이다인 것 같은데?
나은아, 다 익었다.
다 익었어? 이제 먹자.
어, 나은아, 언니도 안 집혀. 이게 무슨 일이고.
이게 무슨 일이고?
잠깐만. 저기요, 이제 그만 먹을게요. 배부르다, 그치?
아니, 언니! 여기서 끝나면 안 되잖아, 우리 나중에 들이.
아니, 그래도 너무 배부르단 말이야.
아니, 난 배고픈데, 언니! 좀 더 사주라.
뭐?
좀 더 사주라.
안 돼. 야, 왜 이렇게 늦었어? 오, 미안해.
어, 뭐야. 언니 남자친구야?
아, 뭔 남자친구야. 뭐 그렇게 언니 친구지, 그냥.
근데 왜 남자야?
남자인 친구도 있겠지. 아, 잠깐 화장실 다녀올게.
아?
문 닫아. 아, 진짜 왜 이렇게 남자친구는 늦게 오는 거야?
아, 베이컨 아저씨 잘 먹어요. <laughs>
<laughs>
띵동 띵동 여기서 주문할게요. 띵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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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동
아, 이제 가야.
띵동 여기서 주문할게요. 띵동 띵동.
나은아!
너무 맛있었죠.
김나은, 이제 가자, 그만. 엄마가 우리 찾으시겠다. 야, 지금
아, 한 입도 못 먹었는데. 아, 근데 언니 지금 몇 시야?
지금 7시. 엄마 올 시간이야, 빨리 가자!
엄마, 우리 언니 괜찮아.
왜?
우리 엄마는 8시에 오거든.
우리 엄마 6시. 우리 엄마 7시 반에 온대. 빨리, 빨리, 우리 가야 된단 말이야.
언니 좀 더 사고 가면 안 돼? 나 언니 좀 더 먹고 싶은데.
다음에 또 엄마 늦게 올 때 사 먹자. 좋아, 가자! 가자, 빨리 늦었어.
늦었어. 언니.